안녕하세요. 피씨유 멘토단 성주 멘토입니다. 오늘은 보건의료복지학과의 활동 중 하나 실버 스케치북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목차로는 실버 스케치북 소개, 실버 스케치북 활동, 실버 스케치북 총평으로 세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실버 스케치북이란 어르신을 대상으로 학생들이 직접 봉사를 하는 프로그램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장소는 근처 사회복지관인 유등노인복지관의 허가를 받아 학생들이 직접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진행합니다. 그 다음 실버 스케치북 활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사학번 학우분들이 했던 프로그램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활동으로는 크게 두 개, 신체적 프로그램, 두뇌를 이용한 프로그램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이제 신체적 활동 중에 대표적인 걸로는 딱지치기, 몸으로 말해요, 공기놀이 등의 신체적 프로그램을 진행했고요. 두뇌를 이용한 프로그램으로는 색칠놀이, 노래 맞추기, 그림 보고 사자성어 맞추기 등의 두뇌를 이용한 프로그램을 진행했답니다. 실버 스케치북 활동으로 어르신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었냐면 치매 예방, 고관절 유연성 증가 및 다양한 도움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사회복지사를 꿈꾸는 이십오 학년도 보건의료복지학과 신입생 여러분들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저의 말을 정리해서 말하자면 보건의료복지학과의 실버 스케치북이라는 프로그램은 일 학년 학우분들이 진행했으며 내년 이, 오 학년 보건의료복지학과 학생분들도 진행할 프로그램으로 저한테도 매우 좋았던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내년 학우분들도 기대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실버 스케치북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다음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